자, 얘가 첫 항서부터 n항까지 합이야. 자, 우리는 수열의 합은 등차 아니면 등비는 공식이 있고 이런 거는 뭐라고 했어요? 시그마 표현하면 되겠죠. 자, 그러면 자, 얘가 첫 번째 항이 일이고 두 번째 항이 이고 세 번째 항이 이렇게 됐어요. 세 번째 항이 이 제곱까지 더했네. 두 번째 항이 이의 일 제곱. 자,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 항은 이거야. 지금 이게 세 번째 항이 이거고 네 번째 항이 이거고 다섯 번째 항이 이거야. 그러면 n번째 항은 어떻게 되겠습니까? 이 수열 n번째 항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이의 제곱 더하기 해가지고 자, 다섯, 오하고 사하고 하나 적죠. 사하고 삼하고 하나 적죠. 자, 그러니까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까지 됐어요? 자, 얘는 나는 얘를 n에 관한 식으로 표현해야 돼요. 등비수열의 합이잖아. 공비가 이죠. 알 마이너스 일분의 초항 일에다가 공비가 이고요. 조심할 거예요. 선생님 여기 조심할 거라고 했죠. 항상 항의 개수예요. 여기 올 거는. 자, 여기 n개인가 아시겠어요? 그쵸? 일서부터 엔 마이너스 일 개까지고요. 여기다 하나 더 더한 거니까 n개 마이너스 일 돼요? 자, 그러면 얘는 밑에가 일이니까 이의 n제곱 마이너스 일이에요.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요, 요런 수열들의 n항까지 합이라는 거는요. 시그마 k는 일서부터 n까지 이 케이 제곱 마이너스 일 이거잖아요. 돼요? 자, 얘는 시그마 k는 일서부터 n까지 이의 k제곱 마이너스 시그마 k는 일서부터 n까지 일 이렇게 된 거죠. 이런 우리 이런 공식은 없어요. 그쵸? 그러니까 얘를 다시 또 풀어요. 일 집어넣으시면 얼마예요? 이, 일 제곱, 이의 제곱, 이의 n제곱까지 마이너스, 얘가 상수니까 얘랑 얘랑 곱한 거 n 이렇게 됐어요. 자, 얘는 등비수열의 합이죠. 이 빼기 일분의 초항이 이고요. 이의 항의 개수 n개 마이너스 일 빼기 n 이렇게 된 거죠. 자, 밑에 일이니까 생략하고 이거 분배하시면 이의 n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n이니까 마이너스 n 마이너스 이 이렇게 쓸게요. 오케이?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답은 이겁니다.